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썸머너즈 축제에서 본인이 맡은 역할과 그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래너즈 십사 기 단장 이가연이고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 썸머너즈에서 운영 총괄팀으로서 행사를 총괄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저는 우선 운영 총괄팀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운영 총괄로서 썸머너즈 축제 전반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고, 운영 총괄 내에서는 놀이팀 서포트 역할을 맡, 맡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썸머너즈에서 운영팀장을 맡았고 전체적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체험팀장을 맡게 된 조준호라고 하고, 저희 이번에 썸머너즈 체험팀 같은 경우에는 바람개비 만들기 부스, 그리고 타투 스티커 부스, 비치백 만들기 부스, 자외선 팔찌 만들기 부스, 이렇게 네 가지 부스가 있고 이를 기획 총괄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저는 홍보팀장을 맡았고요. 썸머너즈의 전반적인 홍보를 담당했습니다. 축제를 진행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무엇인가요?
음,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청룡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가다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컨셉을 유지하려는 것에 가장 큰 초점을 두었고요. 오늘 날도 정말 덥고 맑으니까 많은 분들이 와서 즐겁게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우선 놀이팀을 서포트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거는 아무래도 다양한 연령대가 오는 축제이기 때문에 모든 연령대의 시민분들께서 즐길 수 있도록 난이도를 조절하는 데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어, 참여자들이 최대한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신경 가장 많이 쓴 부분은 아무래도 체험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와서 체험할 거를 가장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하였고, 그래가지고 이에 대한 대처 방법도 아이들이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거에 대해서 초점을 두었습니다.
네. 어, 이번에 원래는 칠월 이십일에 행사가 진행됐었는데, 진행되려고 했었는데, 팔월 삼일로 일정이 변경이 되면서 그 부분을 시민들이 사고가 있지 않도록 주의하는 데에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썸머너즈 축제 과정 동안 가장 보람차거나 뿌듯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인가요?
어, 아무래도 썸머너즈를 준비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저희가 하나하나 손수 디자인한 물품들을 실제로 배송받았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 행사 당일에 어떻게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감에 부풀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놀이 부스가 세팅이 된 걸 보니까 굉장히 뿌듯한 것 같은데요. 준비하면서 많이 막막하고 언제 축제가 될까 싶었는데 이렇게 현장에 와서 모든 게 세팅된 모습을 보니까 벌써부터 보람찬 것 같습니다.
그 저희가 디자인하는 게 많았는데 다 결과물이 나왔을 때 이쁜 거 보고 살짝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네, 이제 썸머너즈를 준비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이 기획한 거에 대해서 먼저 완성품을 만들어 보았는데, 그거를 보고 어, 생각보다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가 그래도 제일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썸머너즈 홍보글을 카페에다가 업로드하곤 했었는데 거기에 댓글로 이번 썸머너즈 너무 재밌겠다, 꼭 참여하고 싶다라는 댓글을 봤을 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았습니다.
혹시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오늘 이천이십사 썸머너즈 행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봐주세요.
두 개도 여덟 개 다 뽑.
썸머너즈? 썸머너즈가 대체 뭐죠?
썸머너즈는 남양주 시민들과 함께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 저희 플래너즈에서 개최하는 여름 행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플래너즈 십사 기 이천이십사 년 썸머너즈 모여봐라, 모여봐라? <laughs> 모여봐요 여의주에 시작하고 있고요. 되게 날씨가 뜨겁지만 어, 벌써 추운 처음부터 많은 친구들이 즐겨주는 걸 봐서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화이팅! 마지막까지!
지금 여기 많은 시민들이 줄을 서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줄인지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 썸머너즈에서 놀이 팀원으로 활동하게 된 플래너즈 십사 기 박수연이라고 합니다. 여기 사진, 여기 모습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 놀이팀 같은 경우에는 웨테드 물, 물폭탄 뽑기, 그리고 물총 과녁 맞추기, 그리고 장난감 낚시 게임을 하고 있고요. 저는 물총 과녁 맞추기 게임의 담당을 맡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썸머너즈가 잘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매우 더운 와중이지만 조금 더 힘내서 더 좋은 활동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체험 부스는 총 네 가지 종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선은 나만의 바람개비 만들기라고 해서 저희 투명한 바람개비에다가 유성 매직이랑 스티커로 꾸미는 활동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 나만의 비치백 만들기라고 해서 바람개비랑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이제 바람개비가 아니라 투명 비치백에 그려서 가져간다는 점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오늘의 인기 부스, 자외선 비즈 팔찌 만들기 부스가 있는데요. 저희 자외선 비즈라는 건 원래는 하얀색인데 그 햇빛을 받으면 어우 신기하게 분홍색으로 변하는 자외선 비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구슬을 실에 끼우고 팔찌로 만들어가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작년부터 이제 부동의 일 위 부스죠. 타투 스티커 부스가 있는데요. 저희 플래너즈 단원분들이 직접 제작하신 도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 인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체험 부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그래서 다른 색도 칠해봐봐.
아, 너무 잘한다.
썸머너즈 부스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관형 맞추기요. 아마도 저거 물폭탄 맞기 아니에요.
한 부스입니다.
다 재밌.
다 재밌었대요.
아, 아무래도 저희가 행사를 기획하면서 되게 부스 배치도나 이런 부분에서 변경이 너무 많았는데 운영총괄팀 네 명이 모두 다 새벽까지 잠을 안 자고 회의를 했던 점이 정말 비하인드 스토리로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저희가 사실 처음에 기획국에서 기획했던 썸머너즈는 지금과는 좀 다른 부스를 운영하고자 했는데, 저희가 처음에는 공연도 진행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조금 한정된 규모에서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작게 진행됐는데, 그래도 저희 단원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썸머너즈가 기존 날짜가 칠월 이십일로 어, 좀 이르게 한 장마쯤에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장마랑 겹치면서 한번 연기가 됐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예상치 못하게 연기가 발생하면서 팀원들도 당황하고 저도 예상치 못한 일에 당황하고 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더 시간이 많이 생겼고 준비를 위한, 그래서 더 완성도 있는 행사를 기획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당황스러웠지만 결국에는 잘 된 일이었던.
썸머너즈는 <laughs> 누가 기획을 하냐? 남양주시 대학생 플래너즈가 기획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이미 그거에서부터 다른 시와는 다른 독창성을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제 타투 스티커 도안이나 어떤 팜플렛 등에 있어서도 저희 단원들이 직접 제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 플래너즈가 A부터 G까지 다 손수 이뤄낸 축제이기 때문에 특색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썸머너즈만이 가지는 매력은 아무래도 이게 플래너즈 자체가 남양주시 대학생 기획단인데 어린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그리고 남양주시 대학생들이랑 같이 이 썸머너즈라는 축제를 기획해 나가면서 많은 에너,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보람찬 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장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팀장으로서 많이 부족한 부분도 있고 실수가 있었던 부분도 있고 하지만 항상 옆에서 도와주시는 팀원분들과 단장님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가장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다 같이 행사 진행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행사 끝났으니까 이제 다 같이 한번 즐겨봅시다!
네. 플래너즈 여러분!
저희 오늘 팔월 삼일에 무더위가 기승하는 이 날에 아무도 짜증내지 않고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마무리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내년에도 함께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만약에 함께할 수 있다면 그때는 더욱더 개선된 모습으로 함께하면 좋겠고, 저희 오늘은 다 함께 집에 가지만 저희가 내일 총회가 끝나고 <laughs> 뒤풀이가 있습니다. 뒤풀이에서 제 사랑이 담긴 술을 가득 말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저랑 함께 해준 체험팀을 비롯해가지고 모든 플래너즈 단원들 너무나도 더운 날씨에 한 달 넘게 이 썸머너즈를 기획하느라 많이 고생들 하셨고, 그러고 이 더운 날씨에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잘 진행했기 때문에 푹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플래너즈 너무 감사하고 썸머너즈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이제 시민들을 위해 모두 고생하신 플래너즈 단원분들께 모두 고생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가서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